비각은 무예 문헌에 나와 있는 백기신통 비각술에서 따온 말로 백 가지의 신통한 날라차기 기술이란 뜻이다. 비각은 역동적이고 변화무쌍한 태권도의 기술적 특징을 잘 표현하고 있다. 비각은 뛰어나는 힘으로 신명나는 차기 기술을 발휘하면서 호쾌하고 활달한 성품을 기를 수 있도록 하였다. 즉, 비각의 수련을 통해서 두려움이나 부끄러움 없이 상대를 대하는 당당한 태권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호연지기를 기르도록 구성하였다. 비각의 품새서는 사람을 상징하는 삼각형을 뒤집어 발이 하늘을 향해 나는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이다.